볼배찡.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면 안 돼요, 볼배찡. 정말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말로.
나약한 통치자들이나 자비를 베
아, 진짜 한눈 파니까 얘 죽고 쟤 죽고 나는 뭐 어떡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줘야지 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탈론 잡으러 가보자. 아서스가 조금 거슬리네. 그래도 우린 킨드가 있어. 일단 탈론 상대는 그냥 중요한 거는 W 갈퀴손 날라오고 1tick 맞고 2tick 돌아오기 직전에 순보로 탈론 뒤로 가가지고 3stack 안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왕관 중 하나일 뿐이야.
만들어주면서 일방적으로 좀 패주는 그게 필요한데 6전에는 그렇게 하고 6 지나면은 뭐 까불면 안 되지.
내 왕권은 모든 무기를 꺾어버리지.
도란검까지 사왔어. 이거는 살짝 잡기 힘들지도? 맞딜 내가 질 것 같은데.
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.
탈론 좀 치네.
목숨을 빼앗고 얻은 왕관이다. 더한 것도 문제없다.
퍼스트 블러드.
어라라? 우리 저만데?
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자는
나는 따긴 했는데.
나약한 네 자신.
아, 비켜! 어라라, 이거 탈론만 갈 수 있어서 살짝 조심해야 돼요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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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잘해봐. 위로, 위로. 이거 잘하면은 좋은 그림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내 힘을 두려워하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필요 없는 자버려.
좋은 그림 나왔다.
여왕의
<laughs> 이런 느낌으로다가. 아, 좋았다 얘들아. 좋았다 얘들아. 잘 빨았어. 궁극기로 씹지. 볼베 궁 있는데. 그래, 너 먹고 너가 커도 나쁘지 않지. 아, 이거 살짝 무서운데 이거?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. 아, 탈론한테 원콤 각. 아, 이걸 내가 못 먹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투가 끝나면 엘리시아는 그뿐이겠어?
아, 빨리 쓰지. 쓸 거면 왜 이렇게 망설이고 쓰는 걸까?
적들은 내 앞에서 무너져.
설마 죽니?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번엔 안 죽겠지? 3AP야 그래도. 일목 가야지 3AP인데.
피 흘리기 싫다. We hold each other high, but we fall a thousand times. But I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love behind. When it's good, it's amazing. When it's bad, it's uneasy. I wouldn't have it another way.
아, 괜찮아 괜찮아. 하나하나 잡으면서 하면 돼. 볼베가 너무 빨리 죽지만 않으면. 근데 킨드가 궁이 없어가지고 이건 살짝 에반데? 뭐야?
알려주세요.
And
볼배찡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러면 안 돼요, 볼배찡. 정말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말로. 아, 진짜 한눈 파니까 얘 죽고 쟤 죽고 나는 뭐 어떡해.
When it hurts like this.
줘야지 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When it hurts like this. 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We hold each other high, but we fall a thousand times. But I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life behind.
잘 가고.
When it's good, it's amazing. When it's bad, it's uneasy. I wouldn't have it another way. There's no other way. Yeah. When it hurts like this.
가자 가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When it hurts like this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죽고 궁 쓴대.
When it hurts like this.
살짝 안 좋은데?
We climb the greatest heights, jump down
오! 카타야. 가자.
적을 처치.
나.
When it's bad, it's uneasy. I wouldn't have
힘들어 힘들어. 아니, 바로 나온다. 가자 가자.
When it hurts like this.
이건 진짜 몸이 너무 종이장이다.
억제기가 곧 생성됩니다.
When it hurts like this.
가야지, 가야지.
When it hurts like this.
나이스. 어디 가세요? 아, 좋았다, 좋았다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지?
승리.